총 상금 오천오백만 원. 이천이십일 로데오 챔피언십 제일 그랑프리 대회가 열립니다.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일일부터 구월 십이일까지 토일 양일간 경북 군위군 삼국유사테마파크 내에 있는 군위홀스파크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. 국내 웨스턴 승마 문화 보급 및 국민의 승마 문화 활성화를 통한 국내 말산업 발전을 위해 개최되는 이번 대회는 홀스파크 그룹이 주최하고 홈택이 주관하며 경상북도, 군위군, 주한미국 대사관, 경북승마협회, 페나코바, 홀스허브가 후원합니다. 폴의 경도에 따라 하드폴, 소프트폴 두 가지로 구성되며 토요일은 소프트폴, 일요일은 하드폴로 경기가 진행됩니다. 대회 출전 신청은 네이버의 HPG그룹을 통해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. 이번 웨스턴 승마 대회는 구월 십일일을 시작으로 십이월 십구일까지 매주 총 십오 주간 진행될 예정이니 웨스턴 승마를 사랑하는 승마인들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.